여기는 또 포장이, 포장이 안 돼 있습니다. <laughs> 포장이 돼 있다가 또 아스팔트 포장이 안 돼 있는 곳이 있고, 골짜기가 이제 밑에서 위에 쪽으로 올라가면 그렇습니다. 근데 평창군 진부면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길은 또 포장이 돼 있고, 저기 그 지금 가는 그 아줌마 집까지 여기는 포장이 안 돼 있습니다. 어저께 왔던 집에 또 왔습니다. 깊은 산골짜기에서 혼자
고추 따가지고 고추장 찍어 먹어야 되겠어요.
고추를 따갖고 고추를 꽃, 매운 고추를 그 매운 고추장에다 찍어 잡어요. 하하. 근데 뭐 고추를, 아, 이거 김장할 때, 김장할 때 그거 뭐야 말려갖고 고춧가루 만들려고 그래 많이 심었구나. 이 고추는 누가 따나?
내가 따지요.
어이구, 이 고추 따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. 이, 뭐 이건 청양고추 같다.
이거는 모닝이에요. 안 매운 거.
아, 그 뭐 밤톨 짜리몽땅한 거.
예.
몰라, 그거 맛있다고 뭐 올해는 그거 많이 심었대. 뭐 모닝인가 뭔가.
네.
난 처음 알았어요, 올해. 모닝이랑 고추가 있는 건.
이게 맵지 않고
예.
달큰하면서 맛있어요.
야. 이건 집에서 먹는 거는 약도 안 치겠네.
예.
근데 고추가 어떻게 병이 없어요?
병 없어요. 처음에만, 처음에만 두 번 쳤나 봐요.
예. 음... 아로, 아로니아라 했죠?
아로니아. 우유에 타, 갈아서, 우유하고 섞어서,
그거 센 걸로 먹어요?
아니요, 갈아서.
아니, 그러니까 이거 센 걸 갈아서 배탈이 안 나나?
네. 센 거를 갈아가지고 우유랑 섞어서 먹으면 돼요.
예. 이게 지금 다 익은 거죠?
예. 이 새까만 거 다 익은 거야.
나는 그거 별로 맛을 모르겠던데.
맛은 없는데
예.
건강에. 참외를 딸까요?
근데 참외가 어떻게 이게 노란색, 아, 파란 것도 있구나.
아직 덜 익었네.
그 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죠, 참외가.
아, 참외, 참외 이런 게 안 돼요, 과일이.
해발이 높아 그래. 수박도 여긴 잘 안 되고.
익었네.
그래도 그 정도 크면 많이 큰 거죠. 많이 큰 거예요, 많이.
몇 개나 땄네?
맛있다. 그거 놔두면 숙성이 좀 되겠지.
그러게요.
숙성. 양파도 심어놓고. 양파 이거 양파가 어떻게 다 뽑았나?
다 캔 거죠?
캤어요.
네.
이거는 무슨 꽃입니까?
그거 달리아.
달리아?
네.
우리 옛날에 학교 다닐 때 학교 막 운동장 옆에 심어놨던 거 아닌가?
얼마나 이뻐요. 이거, 이거 좀 보세요.
이게 무슨 꽃이에요?
이것도 달리아야. 색깔이 세 가지잖아요, 여기 지금.
아, 달리아, 달리아. 우리 어렸을 때 학교 그 마당에 심어놨던 그게 맞아. 달리아. 전화 왔다.
없는 거, 음, 빠를 것 같은데요?
근데 그게 여기서 심은 거는 살이 단단하죠.
예.
그죠? 맛은 더 있는데 해발이 높아갖고 여긴 잘 크지 않아. 아니 진짜요. 수박,
사과도 죽어요, 사과도.
사과, 사과도 그렇고 수박, 수박도 심어놓으면요, 뭐 어른 큰 주먹만하게 크고는 더 이상 크질 않, 크지를.
깔끔하. 네. 드셔보세요.
이거 어른들이 그러시는데 해발이 높아 그렇대. 요게 요 아주머니 마당에 심어놓은 참외입니다. 참외. 제가 맛을 볼게요.
단맛이 없네, 비가 와서.
더 맛있잖아요. 이거 지금 파는 참외보다 먹어보면 더 맛있다니까.
하나만 줄까? 그래. 저번 작년에 왔던 배추.
응.
뭐 그 친구들 오면 이런 걸 좋아해 언니.
아.
쌈 싸 먹고 겉절이 먹고.
그치.
아, 제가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.
아, 저 잘 안 보일걸?
<laughs>
아니, 이렇게 잘라줘.
아유, 모자 쓰고 써, 선글라스 쓰셔서 잘 안 보인다.
내가 내가 누군지 모를 거야. <laughs>
아니야, 고기가 아니야.
이 줄이? 이 줄이야?
여기야, 여기.
여기네, 요거, 요거.
고기요?
음.
응.
심고 이게 남은 거야, 언니?
응.
그러면 또 누구네 심는데?
몰라, 저기 은주 뭐 열 개 가져간다 그러더니 안 와.
언니 이거 어디서 났어, 언니는?
저기 송춘우 씨네.
어, 언니가 산 건 아니지?
응.
고맙네. 그 언니가 남아서 이 집 저지. 아우, 왜 그렇게 앵앵거려. 아이고, 딱하지.
고양이 잘 있어?
응. 사람들이 있은 게 썩더라고.
이거 가져가던지 이거 가져가던지.
밤에만 나. 아니야, 삼십 개면 돼. 아이고, 반한 뭐야, 언니. 언니, 이거 진짜 잘 먹을게.
응.
내일 가는 손님 있어.
잘 가.
응. 내일 가는 손님 있어서 커피 마시고 왔어, 언니.
커피 좀 먹고 가라니까 왜 그냥 가?
야, 언니야, 깍두기.
네.
네. 휴가 끝나고 놀러 올게.
알았어.
네. <laughs> 달렸어?